다양한 문화와 천혜의 자연경관, 동양의 진주로 알려진 말레이시아 페낭, 여행하기 좋은 호텔 top3를 소개해드릴게요. 매일 아침 호텔 추천을 받아보고 싶으시면 구독 눌러주세요. 2024년에 새로 지어진 4성급 호텔 케니 힐스 베이커스까지 도보로 갈 수 있으며 주변에 다양한 중식당이 있어서 식사 편리, 입구부터 독특하고 아름다운 디자인으로 인상적인 곳, 조금 아담하지만 예쁜 객실과 푹신한 침구류, 층마다 작은 식사 공간이 구비되어 있으며 아름다운 루프탑 수영장, 헬스장, 라운지 등 다른 시설들도 잘 구비, 세탁 서비스도 제공되어 있으며 친절한 서비스까지 편하게 머물 수 있는 가성비 호텔. 조지타운 중앙부에 위치한 4성급 호텔. 주위에 시외버스 터미널과 쇼핑몰이 모여있고 벽화거리로 걸어갈 수 있으며 페낭의 중심부라 원주민들의 생활도 쉽게 볼 수 있어 여행하기에 접근성이 뛰어난 위치. 잘 관리되어 있어 쾌적한 객실과 편안한 침대, 다양한 알코올과 과자로 제공된 칵테일 아워 서비스, 문을 열자마자 직원들의 친절함을 느낄 수 있어 더운 날씨에 시원하게 지낼 수 있는 가성비 호텔로 추천. 주변에 쇼핑몰, 식당, 카페들도 많고 조지타운 중심에 있어서 이동도 편리한 위치. 세븐일레븐까지 도보로 3분 거리라서 더욱 편리. 오래된 건물이라 연식이 좀 있지만 청결한 침구와 쾌적한 객실. 층이면 바다와 페낭이 다 보여서 아름다운 전망을 즐길 수 있는 숙소. 호텔 내 수영장, 헬스장, 마사지샵 등 다양한 시설 구비, 다양하고 맛있는 조식 제공, 친절한 직원 서비스까지 페낭 여행을 간다면 가성비 좋은 4성급 호텔로 추천.